자, 우리 어렸을 적에 어머니한테 이런 말 너무 많이 들었죠. 일찍 자야지 키 커! 이런 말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10시에서 2시 사이에 자야 돼 이런 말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성장 호르몬과 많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라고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사실 살이 빠질 수 있냐 없냐도 이 10시, 2시 사이 자는 것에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살을 뺄 수 있고 우리의 기분을 업시켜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 알 개념이 딱 네 가지 있어요. 멜라토닌, 세로토닌, 그다음에 트립토판, 그다음에 코르티솔, 이 네 개가 어떻게 관여하는지에 대해서 너무 깊지 않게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 멜라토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면 호르몬이라고 하죠. 우리가 잘 숙면을 취할 수 있게끔 해주는 호르몬인데, 이게 이제 어렸을 때는 성장 호르몬에 관여하게 되는데 커서는 이제 신진대사와 우리 인체 기능 역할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잘 분비가 돼줘야지 평상시에 인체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있고 우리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힘을 이 멜라토닌 분비가 잘 돼야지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근데 제대로 잘 자지 못하면 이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되지 못하고 이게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온 두 번째 개념은 바로 세로토닌이에요. 이것은 이제 기분, 식욕, 수면까지 조절을 하는 호르몬인데, 일명 이것이 높으면 이제 기분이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그래서 세로토닌이 부족하게 되면 기분이 우울하고 근심 많고 걱정 많고 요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멜라토닌과 다르게 낮 시간에 분비가 됩니다. 이 세로토닌도 세 번째 트립토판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에 의해서 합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에서는 트립토판이 이제 세로토닌을 만들게 되고, 이 세로토닌이 결국 멜라토닌을 만드는 데까지 관여를 하거든요. 이 모든 게 다 유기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 햇볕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생활 제대로 안 되면은 세로토닌도 분비가 안 되고 결국엔 멜라토닌 생성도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면증 환자들한테 햇볕을 많이 쬐세요 라고 처방하는 게 이렇게 함으로써 세로토닌이 생성이 되고 멜라토닌까지 생성돼서 밤에 잘 잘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세로토닌이 또 이제 트립토판에 의해서 합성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트립토판 같은 경우에는 필수 아미노산. 그래서 우리 닭가슴살 너무 이제 질리지만 사실 닭가슴살에 많아요. 아미노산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유제품에도 많고, 그 다음에 곡류, 요즘 유명한 오트밀, 콩류 이런 거에 이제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섭취해 주시면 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뇌에서 사용하지만 만들어지는 것은 대장이나 소장에서 95%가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잘 먹고 장 건강을 만드는 게 세로토닌에 영향을 주고 결국엔 이거가 수면까지 잘 이어진다는 거죠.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수면 시간이 너무 늦어지거나 아니면 잘 못 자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게 돼요. 이거가 이제 비만에 대해서 또 연관이 되는 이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뇌하수체의 기능에 변화를 주게 돼서 우리가 이제 식욕 조절할 수 있는 렙틴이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빨리 먹어 더 먹어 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오히려 증가하게 돼서 이런 식욕 조절에서 이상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즉 결론은 답이 다 나와 있어. 10시에서 2시, 10시에서 2시 사이에 잘 자고 무엇 7, 8시간 숙면을 취하라. 너무나도 우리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 이게 단순히 그냥 우리 몸을 위해서라기보단 이 생체 리듬, 이 호르몬들과의 모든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이 곧 우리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는 살이 빠지고 안 빠지고도 굉장히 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식단을 잘 지키고 있고 그다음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살이 왜 안 빠지지 할 때 내가 수면의 질이 높은가? 내가 숙면을 잘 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수면 시간이 너무 늦진 않는가를 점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많은 분들 중에 식단하고 운동을 잘 하고 있는데 숙면이 잘 안 돼서 그래서 수면 시간만 잘 잡아줘도 정말 살이 잘 빠진 체질이 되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있지만은 제가 오늘 제시하고 싶은 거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 일단은 자기 전에 전파자기장이 굉장히 수면의 질을 낮춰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스마트폰을 보고서 자는 습관이 있는데 우리 책 봐요. 책. 책 보면 솔직히 금방 잠들잖아요. 여러분도 저도 그래요. 두 페이지 넘어가면 스스로 잠들잖아요. 자기 전에 글을 읽는 습관 혹은 이제 명상을 하는 습관 들렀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자기 전에 족욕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거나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 이런 것들 또한 이제 잠의 질을 높이는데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햇볕을 잘 보고 낮에 좀 산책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 정말 좋은데 자기 직전에 하게 되면은 수면에 방해를 주기 때문에 한 두세 시간 전에 끝내는 게 좋고, 키포인트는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분이 있어요. 운동을 해야 된다 강박 때문에. 그러지 말고 운동을 하면은 아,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풀고 있구나, 내가 지금 나를 위해서 건강을 투자하고 있구나, 즐거운 마음으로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이제 이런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형성에 도움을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살이 충분히 잘 빠질 수 있는 몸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빠용!